팔이 되고요. 오른 어깨, 오른 어, 등, 허리, 그 다음에 오른쪽 목, 오른쪽 머리까지가 다 파란색 부위에 해당되는 부위입니다.
음.
아.
네.
아시겠죠?
네.
지금 이게 팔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.
자, 네.
자,
자, 만약에 이쪽 팔이 안 올라간다
네.
지금 안 올라가요.
그러면은 배꼽을 여기가 지금 시계로 한번 보자고요.
네.
이게 열두 시간으로 나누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아홉 시, 열두 시 그러면은 여기를 만지지 말고요.
네. 열두 시.
열두 시 옆에서부터 배꼽에서 손을 넣어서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 이렇게 아홉 시까지 눌러가면서 제일 아픈 부분을 찾는 겁니다.
네.
음.
그 아픈 부분이 저희가 마사지할 곳이 되는 거예요.
음.
이쪽은 절대 만지지 않습니다.
네.
여기는 건드리지 마라.
여긴 건드리지 마십시오.
아픈 쪽은.
음. 음.
아픈 쪽은 절대 안 만진다가 일 번 요점입니다.
네.
자, 그 다음에 만약에 다섯 시에서 찾아졌다.
음. 음.
다섯, 다섯 시에서 찾았다 그러면은 다섯 시 방향으로 배꼽에 손을 놓고 밀어가면서 쭉 밀다 보면 되게 아파하시는 부분이 나와요.
음.
압통점이 나올 겁니다. 그 부분을 쭉 민 상태에서 원을 그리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.
음.
음.
원을 그리면서 풀어주세요. 네.
작은 원.
자, 만약에 원을 그리면서 푸는데 너무 아파한다 그러면 양무릎을 세우시고 풀면 됩니다.
네.
그래야지 배 복직근이 이완이 되니까요.
힘이 풀어지니까.
자, 힘을 빼게 한 상태에서 풀어주시고 다시 이쪽 팔에 반응이 있나 없나를 보시면 돼요.
어. 어, 올라갔어.
어! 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우와! 우와!
자, 그런데 만약에 얘가
오, 예.
네.
여기밖에 안 올라간다.
어.
좋아지긴 좋아졌는데
아, 아파요, 아파요.
완전히 안 올라가.
안 돼, 안 돼.
아,
예,
어.
아파하는 순간 어떻게 하냐.
아파요, 아파요.
안 된대. 네.
자, 이쪽, 이쪽은
네.
다시 밀면서.
자, 세 시부터 여섯 시죠. 여기에 있는 거는 고관절, 엉덩이, 허리, 무릎, 발목, 발가락까지 다 있죠.
네. 그렇죠.
음.
자, 그러니까 이쪽에서 쓸 수 있는 다리를 운동을 시키는 겁니다.
반대편.
자, 누르면서.
아까 했던.